나 약간 영화 같은 꿈 꾼 적 있어. 막 내가 꿈속에서 자식이 있는 거야. 그 갓난애기가 있는 거야. 내 자식인 거야, 꿈에서. 근데 그 걔가 뭐 약간 초능력이 있어가지고 자꾸만 순간이동해가지고 <laughs> 애가 없어지는 거야. 근데 그 애를 찾으려고 자꾸만 막 돌아다니고 막 그러는 꿈 꿨어. 근데 애가 막 예를 들면 뭐 백화점 안에 있는 식당 주방에 막 순간이동해가지고 <laughs> 간 거야, 글로. 애 어디냐고 막 찾는다고 막 이렇게 뭐 사람들이랑 같이 막 이렇게 찾았는데 뭐 택시 타고 이제 그 백화점 가는데 택시기사 아저씨가 막 마동석이야. 어, 몰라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사연을 막 얘기하니까 마동석이 정의감에 불타올라가지고 나하고 같이 저기 애기 찾아주겠다고 막 백화점 안에 막 이렇게 들어가고. 근데 이제 주방 같은 데는 일반인 사람들 관계자 외 출입 금지잖아. 근데 거기 몰래 잠입해서 막 들어가려고 막 이렇게 벽에 몰래 이지랄하면서 막 <laughs> 계속 이렇게 몰래 막 이렇게 개걸음 걷고 막 이렇게 막 그러는 꿈 꾸고 막 재밌었어. 근데 그 애기가 되게 위험했어. 그 물구나무, 아, 물구나무가 아니라 순간이동하는데 막 엄청 위험한 곳으로 순간이동하고 막 이랬거든. 부엌 같은 데도 불 막 위험하잖아. 자꾸 위험한 데를 가는 거야, 애기가 꿈에서. 막 아니면 이렇게 그 계단 이런 데 있잖아. 난간 이런 데. 그래갖고 막 자꾸 신경 쓰여가지고 막 그러는 꿈 꿨어. 이게 뭔가 모띠가 애기로 나온 건가? 모띠가 뭔가 자꾸 불안하게 하는 거야, 나를. 이렇게 이마 이렇게 땡빵 나갖고 막 피나고 이러고 있고 막, 어. 하여튼 좀 걱정돼서 그런가, 내가. 막 살쪄 있고 막 밥도 막 가끔씩 지대로 안 먹으면 막 신경 쓰이고 이런 마음이 꿈에 이렇게 나온 거지. 근데 애기가 순간 이동하는 이유는 고양이가 왜 이제 집에 어디 숨어 있으면은 못 찾는 경우가 있어. 막, 아, 얘 어디 있어? 하면서 막 찾는 경우가 있거든. 어, 그런 것 때문에 그냥 추측이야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이게 꿈이 나오는 이유가 전날 자기 전에 자기가 무의식 중에 좀 깊게 생각한 게 꿈에 나온다고 생각하거든. 그러니까 얼추 맞는 것 같아, 그게. 근데 그날 그날에 내 뇌리에 깊게 박힌 게 꿈에 나와. 루시드 드림? 아, 근데 루시드 드림은 안 꿔봤어, 나. 아, 한 번 있다. 내가 또 고등학생 때 꾼 꿈인데 급식을 먹고 있었어. 이렇게 급식실에서. 근데 이제 내 친구가 막 맨손으로 막 <laughs> 밥을 맨손으로 먹는 거야. 이렇게 숟가락으로 안 먹고. 하고 내가 막, 야, 왜 손으로 밥 먹냐 그러니까 걔가 뭐라 한 줄 알아? 괜찮다. 이거 어차피 꿈이다. 이러면서 <laughs> 계속 손으로 밥을 막 손으로 먹어. 이렇게 막 이렇게 손으로 쥐고 막 이렇게 먹는 거야. 어, 근데 막 걔가 괜찮다. 이거 꿈이다. 이러는 순간 이거 꿈이구나. 이 생각 들어가지고 뭐, 아, 빨리 나 꿈에서 날고 싶으니까 빨리 날아야겠다 했는데 깼어. 짜증나. 나 꿈에서 날아본 적이 없어. 꿈 아닐 수도 있어. 야, 꿈이니까 똥 싸야지. <laughs> 근데 진짜 똥 싸는 거야. 아.
나는 뭔가 꿈에서 항상 조금 현실적으로 나 꿈이. 아까 근데 그런 히어로 이런 거는 가끔이고 막 내가 난다던가 뭐 내가 무슨 뭐 그런 일은 전혀 없거든 꿈에서. 날고 싶어. 한번 꿈에서 날아보는 게 조금 약간 버킷리스트 중 하나야. 이런 얘기해도 되나 아침부터? <laughs> 이제 꿈이 이렇게 약간 야한 그런 꿈을 꾸잖아. 그 무슨 그런 관계에 대한 꿈을 꾸잖아. 그 해몽이 다 있대. 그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서 뭐 하여튼 있다더라. 한번 찾아봐봐. 재밌어. <laughs> 그대가 왜 출연하나요? <laughs>